얘들아, 창균이 형이 선물 보냈어.
진짜 게임이야?
게임이 아니고 이거는 뭐냐면 이모가 창균이 형이랑 결혼을 했잖아.
응. 응.
그래서 결혼한 걸 축하합니다 하고 선물을 보내줬어. 언니 얘네 알파벳 있나? I am이라고 써있는 거 이거 여섯 개 중에 골라봐요.
M I M.
역시.
맞아, 이거 I M.
그치, I am이지. 사실은 창균이 형 가수 이름이 I am이야, 영어로.
왜?
왜냐고?
자, 이제 열어볼게.
우와!
우와, 여기 사진도 들어왔어.
우와!
여기 하나 더 있다.
예쁜 거 엄...
아니네.
<laughs> 자,
뭐를 먼저 뜯어요?
하나씩 하나씩 볼게요. 뭐가 있는지. 이거는 스티커네.
스티커인가?
민혁이 형, 기현이 형, 형원이 형, 주원이 형, 창균이 형이다.
축하 창균이 형.
그거는
축하 창균이 형.
축하 어디 누가 보여주시는 거예요, 지금?
근데 창균이 형 맞아?
맞아, 창균이 형. 이모 남편.
왜 이모 남편이야?
아까 얘기했잖아.
방금 했잖아요. 몬스타엑스 현우라고.
응? 둘, 셋.
어, 창균이 형, 주원이 형, 민혁이 형 셋이 찍은 사진도 있네. 아, 너무 예쁘다, 창균이 형.
꼭 다섯 명이 사진 찍은 것 같아.
어, 이 다섯 명이 몬스타엑스고, 우리, 쓰고, 우리 애들. <laughs> 방금 계신 거 누구예요? 방금 <laughs> 준이에요? 민희도 떴어요.
아니, 장난이에요, 장난.
어쨌든 저는 아니에요. 이거는 만약에 이모가 길을 가다가 창균이 형을 만났어.
응. 응.
그러면은 아, 나 당신 부인이야! 하고 이 카드를 보여주면 되는 거야.
왜? 진짜?
Pull me down, I just want this over.
이 사람 누구야?
창균이 형.
창균이 형 어떤 사람이야?
이모 오빠.
어, 이모 오빠.
이모 남편.
어, 맞아. 잘했어요. 자, 재미있는 민혁이 형, 노래 잘하는 기현이 형, 잘생긴 형원이 형, 음악 잘 만드는 주원이 형. 누구야?
창균이 형.
어떤 형이지?
창, 이모의 남편.
이모 남편. 아유, 잘했어요.
왜 다 창균이 형이 마지막이야, 이모?
창균이 형이 제일 나이가 어려서 그거를 막내라고 불러.
다음. 창균이 형이 막내야.
다음. 창균이 형이 제일 늦게 태어났대.
창균이 형이 제일 늦게 태어났지.
그거는 창균이 형 부모님이 아시지 않을까?
다 부모님이 아이 너무 커. 짠, 창균이 형.
어, 한 번에 찾았어.
맞아, 창균이 형.
장하다. 장하다. 장하다, 장해. 너무 예쁘다, 이 사진.
이 형 누구야?
이 형, 민혁이. 민혁이 형이 마음에 들어?
민혁이 형.
응.
민혁이 형이 제일 예뻐.
어, 그러면은 쭈니도 골라봐. 어느 형이 제일 마음에 들어? 주원이 형. 다들 걔 좋은 형들이야. 엄청 멋있는 형들이야.
이모는 이 형이 좋아?
어, 사랑해.
창균이요?
사랑해.
창균이요?
어.
이모는 사랑하는 거야. 이번엔 뭐?
넌 사랑이 뭐라고 생각해?
이모는 창피해서 달고 다니진 못하겠다.
뭐 창피해.
이모는 나이가 많아서. 여기 막 종이 엽서들도 있는데
이거 먼저 봐.
이렇게 종이를 함부로 쓰면 지구가 어떻게 돼요?
아파져요.
근데 왜 준 거야? 난 공돌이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게 쓸데없는 게 아니었다. 이 곰돌이는 우리 예전에 앨범 깔 때 있었던 셔누 형 생각나? 군대 갔다는 형?
응.
이 형은 셔누 형. 근데 지금 군대 가 있어. 이 형이 사실은 곰돌이거든. 그래서 이렇게 넣어줬나 보다, 회사에서. 셔누 형 잊지 말라고. 참고로 창균이 형은 고양이야. 우와!
두바두 와이와이 두바두 와이와이 매일 좋게 봐 내 환희
얘들아, 그거 소빈이 형 노래야.
구름 타고 드라이브 길이 없었어.
어, 애기야, 조금만 안 구겨지게 조금만 살살 해줄 수 있어.
이거 엄청난
어, 너무 잘생겼다, 형원이 형.
민혁이 형 또 어디 나오는 거야?
민혁이 형 그렇게 좋아? 나중에 민혁이 형 보러 같이 갈까?
응.
<laughs> 민혁이 형이 너무 좋아?
우리 잠깐만 여섯 살 되면
아, 여섯 살 되면 민혁이 형 보러 가고 싶어?
이건 창균이 형 이모가 좋다고 하는 거.
창균이야.
여기도 창균이 형.
그치. 근데 이모가 그냥 좋다는 거 아니지? 뭐라 했지?
사랑해. 효빈이 형.
뭐? 창균이.
맞아, 효빈이
너네 일부러 그러는 거지?
형.
야, 근데 진짜 네 집 아들인지 너무 잘생겼다.
모두 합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야.
맞아. 근데 몬스타엑스 원래 몇 명이라고?
나는 여섯 명, 여섯 명.
어, 귀여워. 이거, 이거 진짜 귀엽다.
뭐?
이거. 너무 귀여워. 어, 어, 이거 이모 one pick 창균이 형, 쭈니 one pick 주원이 형, 미니 one pick 민혁이 형.
응?
이렇게 셋이 같이 있다.
응.
와, 우리 이거 어디다 붙여놓자.
응.
응.
좋았어. 이건 빼고.
어, <laughs> 이- 이모는 여기 두 형도 엄청 좋아해. 기현이 형이랑 형원이 형.
응, 맞아.
<laughs> 어, 알아?
다음.
누가 제일 좋은지 골라보자. 아까도 고르긴 했는데 이렇게 다섯 명 다 같이 보진 않았지. 기, <laughs> 기현이 형으로 바뀌었어. 어, 민혁, 민혁이에서 기현이로 마음 바꾼 미니. 쭈니도.
얘가.
아, 쭈니는 일편단심 주원이 형.
왜 응원봉을 하나 더 샀어?
어, 우리 지난번에 응원봉이 옛날 거를 겨우 구했다 했잖아. 새 응원봉이 다 품절이어가지고. 그래서 쭈니가 불이 너무 약하다고 속상해했잖아. 그치?
응.
응. 음,
이거 판도 있네.
자, 이제 이거 새로운 몬둥이 불 켜보자.
몬둥이 하는 게 뭐야?
몬둥이가 뭐냐면은 좋은 질문이에요. 몬스타엑스 플러스 몽둥이. 우리 삼촌들은, 형아들은 몬스타엑스니까 요거 이름이 몬둥이야. 형아들 응원하는 응원봉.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예뻐?
이모, 근데 우- 원래 있던 건 막 무지개 빛으로 바뀌었잖아.
응. 무지개 빛이었나? 여기 뒤에 이모가 갖다 놨는데 어딨지?
내가 숨겨놨지.
아, 여기 있다. 원래 몬둥이랑 새 몬둥이랑. 와.
이게 색이 달라. 진짜 색이 다르지.
어.
비교가 잘 안. 이렇게.
그러면 우리 창균이 형 노래 부르면서 끝낼까?
오반두.
아니 아니야 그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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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비가 오고
하늘은 맑게
어두웠던
구름 하얗게
숨어있던
대원 대원하게
저물어가는 노을을 노을을 저물어가는 노을을 더 빨갛게
짜잔 짜잔.
어? 엘리게이터 엘리 엘리 엘리.